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 김영열입니다. 오늘 촬영한 컨텐츠는 만곡증 관련한 내용이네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음경 만곡증에 대해서 교정수술을 하면 완전히 정상으로 되돌아오나요? 만약에 수술 후에 다시 휘게 되면 재수술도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네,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수술이니까요. 근데 상태에 따라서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단순하게 휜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휜 거예요. 꽈배기 꼬이듯이 꼬이면서 심하게 휜 겁니다. 병 때문에요. 발기부전이나 뭐 이런 페이로니 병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만곡증 교정수술을 했을 때 완벽하게 나의 원래 젊을 때의 상태처럼 돌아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성생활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수술을 진행을 하긴 하셔야겠죠, 그런 경우에는. 근데 이제 너무 심한 만곡증이고 본인의 연령대가 60대 이상이라면 발기부전 수술을 하면서 만곡증을 좀 같이 잡는 수술을 고려를 하시는 편이 훨씬 낫고요. 근데 이제 상당히 젊은 분인데 어떤 외상성이든 뭐든 어떤 문제로 성기가 심하게 휜 경우에는 발기부전 수술을 권장드리기는 어려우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만곡증을 좀 펴는 수술을 할 수도 있는데 완벽하게 나의 원래 젊을 때처럼 펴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완전히 펴려고 하는 수술입니다. 만곡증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요. 그리고 그 다음, 만약에 다시 휘면 재수술이 가능한가요? 물어보셨는데 가능합니다. 좀 불편할 정도로 다시 휘면 재수술을 하셔야겠죠. 자, 수술한 부위가 터지거나 이상이 생겨서 다시 휘는 경우 재수술을 고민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자, 그렇지 않고 수술 부위에 이상은 없는데 본인의 성기가 점점 휘는 상태였는데 펴놓은 거예요. 근데 한 6개월에 걸쳐서 점점 더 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을 당연히 고민을 하시는 편이 낫겠죠. 그래서 만약에 성기가 점점 휘는 이런 병이 생긴 분이라면 한 6개월 내지 1년 이상 성기가 완전히 휠 때까지 놔뒀다가 수술을 고민하는 게 원칙적으로 권장이 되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본인이 답답하시잖아요. 그때까지 기다려보기가. 일단은 만곡증에 관련한 약 복용도 하고 더 이상 휘지 않게 잘 치료를 하면서 한 3달 정도 경과를 봤다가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편이 낫기는 합니다. 어쨌든 결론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재수술이 가능하다는 게 답변입니다. 이상입니다.